안녕하세요. 클릭정보와이드 굿모닝화성 조중민입니다. 지난 토요일 화성 매향리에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오십오 년 동안 주한미군의 전투기 사격장으로 사용된 아픔의 땅 매향리에 평화와 행복이 찾아왔는데요. 이 평화의 땅 매향리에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즐거운 축제가 진행됐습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십사 일 화성 드림파크에서는 화성시 평화가 허락해준 소풍인 매향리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행사가 시작된 오후 두 시 연예인 야구단과 화성 유소년팀 간의 경기가 진행됐고요. 바로 옆 사일런스 테마파크에서는 평화축제가 열렸습니다.
파충류 있어? 파충류? 없어.
드림파크의 넓은 잔디밭엔 특히 아이들이 즐길 거리가 많았습니다. 신나게 게임을 하고 있는 학생들을 만나봤는데요.
피스라는 게임인데 원카드랑 약간 비슷한 게임이에요. 네.
오늘 행사랑 뭐 조금 관련이 있는 거예요?
아, 네. 이게 지금 환경 문제로 다루고 있는 게임이라서 여기에 공룡이나 자연 같은 그런 얘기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네.
어, 네네. 그럼 우리 친구분은 혹시 매향리가 원래 어떤 곳이었는지 알고 계세요?
원래 몰랐는데 되게 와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평화의 땅이라니까 되게 좋기도 하고
앞으로 여기 이 땅이 어떻게 좀 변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있어요?
이거를 계기로 해서 다른 땅도 좀 더 평화롭게 됐으면 좋겠어요.
보드게임뿐 아니라 평화의 바람개비 만들기, 또 새소리와 비슷한 오카리나 만들기 등 생명과 평화의 가치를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가득 준비돼 있었습니다. 매향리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생명의 전망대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오랜 시간 매향리에 살아온 주민들을 만났는데요.
그냥 뭐 전쟁터 똑같지요. 뭐 그냥 밤에 한밤중에 그냥 독수리 작전이라든가 팀 스피리트 작전 이런 게 있으면은 갑자기 그냥 큰 불덩어리가 올라오고 막 그러니까 소음 피해뿐이 아니에요. 지역에서 이제 우리 어민들이 일하다가도 이제 총탄에 맞아가지고 부상당하는 경우도 있고, 불발된 폭발물을 이제 일반 어민들이 잘 모르니까 이제 고철인 줄 알고 만졌다가 폭발하는 사고도 있고, 비행기에서 포탄을 잘못 떨어뜨려서 이제 지붕이 뚫고 들어오는 그런 사고도 있고, 뭐 많지요, 피해는. 아이고, 당연히 좋죠. 일단 지역이 조용하고 수면 방해가 되질 않을 뿐더러 우리 학교 다닐 때는 공부를 해도 머리에 들어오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애들은 지금 다 공부들 잘 하잖아요. 예전엔 그런 거 꿈도 못 꿨어요. 뭐 암기 좀 하려 그러면 그냥 기총사격에 그냥 우당탕탕탕 되니까 정신이 없죠. 그렇죠. 많이 평화로워진 거죠.
변화된 매향리의 모습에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 주민들, 지켜보는 사람들의 마음도 찡해졌습니다.
네네네, 찍어드릴게요. 오, 이게 바람개비가 잘 나와서 되게 멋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더 찍어드릴게요.
평화의 바람개비 동산으로 내려왔습니다. 넓은 들판 위에 색색깔의 바람개비가 쭉 꽂혀 있었는데요.
아니, 이렇게 세상에 나는 화성시에 이렇게 멋있는데 야구장과 여러 가지 그렇게 있는 걸 몰랐어요. 우리 손주를 여기를 못 데려온 게 한이요. 예? 손주를 이렇게 와갖고 예, 밝게 집에서만 이렇게 놀던 애들을 갖다 여기 와서 이렇게 보면 너무 좋을 걸. 화성에도 이렇게 멋진 데가 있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넓고 우선 네, 오늘 날씨도 좋아서 하늘도 예쁘고 아이들 놀기에 참 좋은 것 같아서 저도 오랜만에 하늘 보고 넓게 트인 데 보니까 기분 좋아지는 것 같아요.
평화축제를 찾아온 시민들에게 공통된 질문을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평화란 무엇인가요?
무력을 쓰지 않고 그냥 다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가 평화가 있는 그런 사회인 것 같아요.
평화는 솔직히 사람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는 게 평화라, 그냥 맘 놓고 편하게 살 수 있는 게 평화라 생각해요, 저는.
여기 오늘 이곳은 평화로워요?
네, 평화로운 것 같아요. 오늘 사진을 찍었거든요. 근데 사진이 너무 이쁘게 나온 거예요. 하늘하고 풀하고 해서 너무 사진이 이쁘게 나와서 오늘 솔직히 마음 편하게 와서 너무 좋았고, 저번 달인가? 저번, 저저번 달부터 계속 북한 얘기가 나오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진짜 북한 얘기 나올 때마다 아, 진짜 전쟁 나는 거 아닌가, 이제 평화가 깨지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언제 일어날지 모르니까 솔직히 좀 불안하긴 해요.
긴 시간을 기다려 평화의 땅으로 재탄생한 화성 매향리. 이제는 매향리를 넘어서 우리나라 모든 땅에 평화의 숨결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굿모닝화성 조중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